예, 반갑습니다. 오늘 주식 강연은 매우 매우 중요한 순이익, 영업이익이든 순이익이든 영업이익이든 이익의 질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주식은 뭐라 그랬죠? 주식은, 주식은 성장하거나 배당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적정 주가는 현금 흐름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게 주식의 가치입니다. 여기에 이제 영향을 주는 것은 당연히 이자, 즉 금리가 되겠다. 여러 가지 팩터가 있습니다만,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아, 우리가 가장 중요한 회계에서, 즉 현금 흐름을 찾는 과정에서 여-, 순이익을 우리가, 음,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회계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회사가, 아, 어떤 재료, 재료, 인건비 합쳐서 구천, 구천억이라고 할게요. 하도 요즘에 단위가 크니까. 구천억을 들여서 열 개의 자동차를, 열 개의, 열 개의 비행기를 생산했다고 칩시다. 원가가 구천억이죠. 뭐 여기 뭐 판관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뭐, 뭐 다 합쳐서 하여간 원가가 구천억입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만 일단 그래서 열 개의 비행기를 해서 한 대에 천억에 팔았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산수에 산수. 그러면 천억씩 열 개니까 일조죠. 일조. 일조의 매출이 발생을 했고, 거기서 구천억을 빼주면 일천억의 순이익, 뭐 이자 이런 거 다 뭐 포함됐다고 칠게요. 뭐 이자 뭐 이자 뭐 여러 다 합쳐서 했더니 하여튼 순이익이에요. 요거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하여간 구천억 들었고, 그래서 한 대 천억씩 열 개를 팔았더니 일조가 남아서 순이익이 천억이 됐다.
그런데 두 번째, 김석원 사장이 취임합니다. 주당 백이십 시간씩 일해야, 일해야 되겠죠? 어, 강하게 지금 조였어요. 그래서 재료 인건비를 팔천억으로 줄입니다. 어떻게 줄이느냐? 일을 두 배로 시켜요. 그래서 이십 개의, 이거 이제 일 년 동안이에요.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이라 일 년 동안이라 칠게요. 비행기니까. 그래서 이십 개의 비행기를 만듭니다. 엄청나죠? 두 배. 불량품 없다고 할게요, 지금. 음, 그러면 일 대 비행기를 한 대 천억 원씩 열 대만 팔았어요. 열 대를 팔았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천억씩 열 대니까 일 조잖아요. 일 조. 일 조죠. 그런데 원가가 뭐다? 팔천억이다. 순이익은 이천억이 됩니다. 희한하죠? 기발하죠? 그래서 내가 두 배의 실적을 올립니다. 주식은 어떻게 됐을까요? 내가 이천이십일 년이고 이천이십일 년에 취임하기 전에는 이렇게 됐는데 이십이 년 순이익 두 배 됐으니까 이렇게 됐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됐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번은 이천억의 순이익이 남았지만 열 대의 비행기가 재고자산으로 남은 거예요. 그렇죠? 열 대의 비행기가 재고자산으로 남았겠죠. 이십 개 만들어서 열 대만 팔렸으니까. 그러면 현금 흐름은 나빠져요. 재고자산이 있어요. 그렇지만 순이익, 우리가 한마디로 회계에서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라고 나옵니다. 여기서는 이천억으로 두 배의 실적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현금 흐름표에서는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불합리한데 왜 이 회계 기준을 국제 회계 기준 아이에프알에스에서 쓰느냐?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이건 분식회계 아닙니다.
발생주의 회계 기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를 따지는 건 뭐다? 현금주의 회계 기준에 의해서 되는 건데 이거를 쓰지 않습니다. 모든 회계 기준은 발생기준 회계 기준이다. 그래서 오늘은 복잡하게 안 할게요. 순이익, 손익계산서에서 순이익이나 영업이익을 보는 것 플러스 재고자산만 확인해도 폭망하는 주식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발생주의 회계 기준 때문에 그렇다. 이건 분식도 아니고 세계적으로 공인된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이런 거 재고자산이 많, 뭐 두산중공업에도 엄청난 뭐 현대자동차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들은 매출액이 똑같은데 주식이 반토막 나는 경우가 있어요. 순이익도 똑같은데 재고자산. 다음 시간엔 재고자산 평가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쉽습니다. 오늘 굉장히 이익의 질을 따지는 손익계산서에서 발생주의 회계 기준에 의해서 함정에 빠질 수 있으니 재고자산을 기억하시오. 이게 끝입니다. 이상입니다.